안녕하세요. 오늘은 집에서 간단하게 해먹을 수 있는 베트남 쌀국수 소개시켜 드릴게요. 만들기가 되게 쉽고 맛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 베트남 요리들은 한국 사람들 입맛에도 되게 잘 맞아서 요즘 뭐 전문점들도 많이 생기고 동네마다 가면 베트남 음식점들 하나씩 다 있어요. 한국 사람들이 진짜 좋아해요. 그리고 가서 드셔보시면 음식들이 맛있어요. 포도 되게 맛있고, 그 돼지고기 같은 거 이렇게 구워서 나오는 그것도 맛있고, 근데 월남쌈, 월남쌈 완전 맛있죠. 월남쌈도 맛있고, 그래서 한국 사람들도 되게 좋아하고, 그 다음에 미국에서도 미국 사람들도 되게 좋아해요. 이 포는 좀 약간 광범위하게 퍼진 음식이라 라면만큼, 오히려 미국에서는 라면보다 이 포가 더 유명할 정도로 많이 먹어요. 미국 사람들도 포, 이 베트남 쌀국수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제가 오늘 이 베트남 쌀국수를 소개시켜 드린 이유는 집에서 진짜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베트남 음식이 생각보다 나가서 드시면 되게 비싸요. 이게 뭐 솔직히 들은 거 별로 없는데 베트남 쌀국수 하나에도 만 원 넘잖아요. 그죠? 생각보다 되게 비싸요. 그리고 또 하나는 결정적으로 진짜 맛이 별로 없어요. 그 포 베트남 음식점 전문점에서 드시면, 아, 물론 나가서 먹고 좋은 사람들이랑 먹으니까 맛있지만 진짜로 별로예요. 제가 한국에 부모님이 계시기 때문에 되게 자주 가는 편인데 갈 때마다 맛있는 음식 정말 많이 먹고 와요. 근데 이제 밖에 나가서 손님을 만나거나 할 때 먹고 나서 가장 후회하는 음식, 전문점에서 먹은 베트남 음식, 전문점에서 먹은 태국 음식입니다. 진짜 맛없어요. 가격은 정말 아, 이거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제가 뜨악하게 비싸고, 물론 인테리어는 좋아요. 먹기도 좋고, 근데 맛이 정말 결정적으로 없어요. 특히 이 포는 진짜 맛없어요. 한국에서 그 혹시라도 한국 그 베트남 음식점 전문점에서 포를 드신 다음에 아, 이게 별로 베트남 쌀국수가 맛이 없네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혹시 모르니까 다른 데서 드시거나 베트남, 베트남 여행 가서 드시거나 아니면 미국에 와서 베트남 전문점에 한번 가서 드시는 게, 드시면 생각이 바뀔지도 몰라요. 이게 안에 들어있는 이 실란트로나 아니면 민트나 아니면 이 국물 안에 들어있는 향신료 때문에 정말 못 드시는 분들은 그럴 수 있는데, 그런 거 다 괜찮은데도 불구하고 맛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음, 가게를 한번 바꿔볼 필요가 있어요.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자, 오늘 이제 어떻게 만드는지 보여드릴게요. 오늘의 가장 포인트는 이겁니다.
이거는 스프예요. 이게 베-, 이거를 그냥 물에다 타가지고 끓이기만 하면 베트남 쌀국수 완성, 끝. 아무것도 더 사실 필요 없어요. 다만 그렇게 되면 이제 베트남 쌀국수에서 주는, 베트남 쌀국수 떡 가면 그 면에다가 국물 딱 담아주잖아요. 그죠? 그리고 옆에 이게 하나 나옵니다. 이게 이제 안에 옆에 보시면 cilantro, 그리고 민트, 민트 말고 바질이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어, 민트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양파 조금 있고요. 그 다음에 숙주나물, 숙주나물 많이 넣으면 맛있잖아요. 그죠? 그거랑 여기 뒤에 보이는 고추, 그리고 레몬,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요거 이상 더 안 들어있어요. 요거를 넣어서 이제 국물에다 넣으면 국물이 맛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제 이 수프, 국물 끝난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안에 있는 야채 이거 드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베트남 쌀국수에서 한국 분들이 이제 여러 종류들이 있어요. 베트남 쌀국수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거는 돼지고기 빨간 거 넣는 것부터 시작해 가지고 뭐 베트남 전문점에 가면 정말 포 종류만 해도 한 열대 가지 정도 나와요. 어, 근데 기본적으로 국물 맛은 사실 거의 똑같아요. 우리나라 그 베트남 쌀국수 집에, 집에서 파는 거는 국물 맛이 사실은 거의 똑같습니다. 이 보통 기본 국물에 그 다음에 이 안에 들어가는 것만 조금씩 다른 거예요. 차돌배기를 넣는 경우, 차돌배기를 한국 분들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그거고요. 그 다음에 내장 들어간 것도 있고요. 돼지고기가 들어간 것도 있고 닭고기가 <laughs> 들어간 것도 있고, 미국에서 그 베트남 전문점에 가보면 그 굉장히 매운, 그리고 굉장히 느끼한 내장을 이용해서 또 만든 그런 국물들도 있어요. 그렇지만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거는 가장 만들기도 쉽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그 우삼겹이라고도 말하는 차돌배기를 이용해서 먹는 그 베트남 쌀국수 소개해 드릴게요. 자, 재료는 딱 이 정도예요. 제가 처음에도 지금 말씀드렸듯이 오늘 가장 중요한 이 스프, 이건 아마존에서 바로 팔아요. 한국에서도 바로 팔 것 같아요. 이유가 뭐냐면, 어, 뒤에 보시면 설명서가 한국말로도 적혀 있어요. 한국말로도 적혀 있을 정도로 되게 한국 사람에게도 유명한 그런 스프인 것 같아요. 제가 이건 아마존에서 구입했는데 이 뒤에서 이 설명에 한국말이 적혀 있는 거 보고 좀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한국에서도 제가 생각해 보기엔 굉장히 구하기가 쉬운 그런 스프인 것 같아요. 근데 그 베트남 쌀국수 스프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제가 try 많이 해봤어요. 근데 그 중에서 가장 제 입맛에 만족스러운 스프가 바로 요겁니다. 요거 보시고 아마존이나 아니면 한국 사이트에서 분명히 팔 것 같아요. 요거 쓰시면 되고요. 자, 이게 국물 맛을 거의 다 내요. 요 안에 들어있는 향신료라든지 이런 거 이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또 하나는 고기를 준비하는데, 고기는 차돌배기 또는 샤브샤브라고 써있는 고기들을 준비하시면 돼요. 샤브샤브용 고기는 대체적으로 다 얇게 썰은 고기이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부채살이라는 걸 요걸 사왔는데, 차돌배기 같은 거 좀 느끼한 거 좋아하시는 분은 차돌배기 같은 것도 괜찮고요. 아니면 이런 식으로 어쨌든 그 샤브샤브용 얇은 고기를 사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야채를 준비하시는데요. 야채에서 다른 건 다 준비를 못해도 준비해야 되는 세 가지가 반드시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숙주나물, 기본적으로 이 숙주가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 cilantro. Cilantro가 없으면 베트남 쌀국수는 베트남 쌀국수가 아니에요. 보통 이제 이걸 이제 싫어가지고 빼서 드시는 분도 되게 많은데, 아, 딱 역한 기운 딱 세 번만 참아요. 딱 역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역한 기운 세 번만 참으면 그 다음부터는 너무 맛있어요. 이 cilantro 같은 경우에는 라면에다가 혹시 이걸 좋아하시면 이걸 베트남 쌀국수 할 때 산 다음에 좀 남잖아요. 이거 잘게 썰어 가지고 라면 같은 데 넣어서 드시거나 샐러드 같은 거 만들 때, 샐러드 같은 거 만들 때 이거를 막 다져 가지고 같이 섞어 놓으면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래서 이 cilantro가 반드시 들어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반드시 들어가야 될 게 고추. 그래서 뭐 혹시라도 이 다른 거를 다 구할 수가 없다라고 하면 레몬 같은 경우도 그냥 구하기는 한국에서 이렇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물론 많이 파는데 가격도 좀 비싸고, 요거 지금 이 한 조각 먹으려고 레몬 하나 사기도 좀 그래요. 그래서 이런 거는 사실은 없어도 돼요. 그리고 요게 민트나 바질을 또 주는데, 어, 민트나 바질도 들어가면 맛있죠. 그렇지만 없어도 그렇게 크게 영향이 없어요. 그리고 이제 다 만들어서 먹을 때 고기 찍어 먹는 소스가 바로 이거예요. 이게 제가 지난번에 한국 갔다가 저희 그 아버님 집이 김포인데, 김포 근처에서 영등포에서 백화점마다 가서 못 찾았던 소스가 바로 이 소스예요. 제가 물어도 봤는데 없더라고요. 근데 이 소스가 없으면은 베트남, 베트남 음식은 사실은 힘들어요. 제가 나중에 다음 편에서 소개시켜 드릴 월남쌈, 그 베트남 쌈에서도 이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거는 이름이 호이즌 소스라고, 그 여기 보면 해선장이라고 나옵니다. 이 소스가 여기 지금 그림에도 보면 이 월남쌈 나오죠. 스프링롤 같은 거, 이게 반드시 들어가는 소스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고기 찍어 먹을 때 사용하시는 거고, 뭐 국물에 넣어서 드시는 분도 가끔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요 이제 두 소스는 이 베트남 쌀국수를 맵게 해서 드시는 분들이 반드시 해서 드시는 요 두 소스인데, 음, 요 두 개 중에 하나만 있으시면 상관없어요. 그리고 요거 두 개는 그 국물 낼 때 넣는 말린 마늘, 말린 양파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국수인데, 국수가 생각보다 구하기가 좀 힘들어요. 왜냐면 일단은 여기 한국말이 안 써 있어요. 이게 보면. 그래서 잘 몰라요. 그래가지고 보면, 보시면 여기 포라고 써 있는 요거를 드시면 되는데, 사이즈가 작은 게 있고 사이즈가 좀 큰 게 있어요. 굵기가. 저, 저 개인적으로는 사이즈가 좀 얇은 국수가 더 맛있더라고요. 근데 가끔 드실 때 사이즈가 좀 굵은 거를 사서 드셔도 뭐 나쁘지 않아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베트남 집이 있는데, 베트남 음식점이 하나는 그 미국 동부에 아틀란틱 시티라고 있어요. 뉴저지에. 거기 이제 뭐 도박하고 뭐 이러는 데인데, 그 옆 동네에 가면 시드니 포라고, 아, 굉장히 맛있어요. 거기는 진짜 가면 사람 대접받기 좀 힘들어요. 손님 대접을 안 해줘요. 막 나 왔어 그러고 기다리고 있으면 아무 데나 앉아 그냥 그러고 뭐 아무렇지도 않게 손님이 오든 말든 그냥 아무렇게나 대하는데, 아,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거기는 손님 대접을 하나도 못 받아도, 그리고 너무 불친절한데도 자꾸 가게 돼요. 왜냐면 음식 맛이 거기는 일단 포가 굉장히 맛있고요. 근데 나머지 음식들도 다 맛있어요. 특히 그 볶음밥, 얘네 그 이렇게 파인애플 막 넣어가지고 하는 그 볶음밥 같은 거 있죠? 그 볶음밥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좀 많이 가고, 또 한 군데는 거긴 뭐 너무 멀어서 거기도 좀 자주는 안 가는데, 그 필라델피아에 가면 거기 차이나타운이 있어요. 근데 바로 그 옆에 차이나타운이랑 붙어있는 베트남 타운이 있어요. 그 안에 이 쌀국수집이 하나가 있는데, 어, 거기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특징은 굉장히 불친절합니다. 거기도 <laughs> 맛있어서 불친절한지 아닌지 잘 모르겠는데, 막 거기 손님이 와도 이렇게 음식을 이렇게 턱 던져요. 거의 이 수준이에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 기분 나빠가지고 먹고 나가려고 그랬는데, 아, 한번 먹으면 <laughs> 멈출 수 없는 맛이 나요. 진짜 맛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 외에는 다른 음식점은 사실은 잘 안 가요. 왜냐면 베트남 쌀국수가 이 국수랑 이 국물 맛이 어우러져야 되는데 생각보다 좀 힘들어요. 그래서 어쨌든 이 국수가 맛이 상당히 좌우합니다. 그래서 이 국수를, 이 국물 맛도 물론 중요하지만 국수를 잘 선택해야 되는데, 제가 국수에 대해서는 뭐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저도 한 번 가고 두 번 가고 세 번 가고 항상 똑같은 거를 살 수가 없어요. 이게 계속 아이템이 계속 바뀌어요, 가게에서도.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제일 많, 제가 미국에서 제일 많이 먹는 거는 요 코끼리 그려진 요거 제일 많이 먹거든요. 근데 요거 그냥 맛이 괜찮아요. 자, 국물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국물 만드는 법 진짜 간단합니다. 이 아까 제가 <laughs> 소개시켜 드렸던 이 스프만 넣으면 끝나요. 엔간한 베트남 쌀국수집 전문점보다 맛있어요. 그리고 저거는 솔직히 말해서 강하게 의심하고 있는데, 베트남 쌀국수집에서 혹시 이걸 쓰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맛이 흡사합니다. 정말 너무 비슷해요. 이게 아마 그 엠에스지를 많이 넣어서 그런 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 어쨌든 이거랑 정말 맛이 너무 흡사해요. 이거 한번 드셔보시면, 베트남 쌀국수집에 가가지고 베트남 쌀국수 드시면 솔직히 말해서 돈이 좀 아까워요. 왜냐면 맛이 너무 똑같아요. 똑같거나 심지어 더 좋습니다. 어쨌든 요거 넣으시면 되고요. 요거 이렇게 따서 보시면 자, 요거 열어보시면 요런 식으로 이렇게 분말이 돼 있어요. 이게 안에 분말로 되어 있어서 이 뒤에 보시면 그 어떻게 만드는지 지금 나와 있거든요. 용량이 대충. 근데 제가 추천해 드리는 방법은 나서 드셔보시다가 이게 이제 국물이 어느 정도 끄, 끄, 끓으면 드셔보실 수 있거든요. 그때 간을 조금 조금씩 더 넣어서 맞추시는 게 더 좋아요. 약간 짜, 짜다, 항상 국수랑 같이 먹는 그 국물은 드셔보실 때, 간을 보실 때 어, 약간 짜다 싶을 정도로 만드시면 돼요. 그리고 보면 한국말로도 친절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요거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준비된 냄비 안에 이 분말을 이렇게 넣어요. 이런 식으로 분말을 넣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한 세 숟가락 정도 넣으면 이 인분 정도 나오더라고요. 요 정도 넣고요. 그리고 말린 마늘, 제가 많이 사용하는 이 말린 마늘을 조금 이런 식으로 칩으로 하면 한 열 개 정도, 너무 많이는 안 넣으시는 게 좋아요. 넣고, 그 다음에 요거는 말린 양파입니다. 말린 양파들 조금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넣고, 네, 물을 넣어요. 자, 물을 넣으시고 잘 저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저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국물 끝났어요. 나중에 이제 이 물이 끓기 시작하면 여기 있는 이 고기를 넣으시면 돼요. 이 고기를 처음부터 넣으시면 고기가 질겨지고 맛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이 샤브샤브처럼 이 국물이 끓으면 이걸 넣어서 약간 덜 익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거기서 국물 딱 끄고 바로 서빙해서 드시면 되고, 만약에 아, 난 조금 이렇게 덜 익은 거보다 완전히 익은 게 좋다라고 하시는 분은 고기가 완전히 익을 때까지만 끓이면 됩니다. 어떻게 보면 요 준비하는 과정, 요 야채들 준비하는 과정 빼면 라면만큼 쉽습니다. 자, 이제 요걸 이제 끓일게요. 자, 이제 국물을 올려놓고 그 다음에 면을 삶으시면 됩니다. 오늘은 요 포 조그만 거 한번 삶아 볼게요. 요거는, 어, 삶으셔서 한국 국수랑 똑같아요. 그냥 넣어서 그 다음에 물로 린스하고 그리고 이제 바로 드시면 되는데, 딱 하나 주의하실 거는 이게 지금 쌀국수다 보니까 그 보통 일반 그 국수보다 굉장히 빨리 불어요. 두 번째는, 어, 그 국수들끼리 너무 끈적끈적하게 다 붙어버려요. 그래서 이걸 처음에 많이 만드시고 물로 린스하고 딱 내놨는데 벌써 딱 만져보면 벌써 이미 다 쌀국수끼리 붙어 있어요. 이때 생각하실 때, 아, 이게 망쳤구나, 너무 많이 했구나 라고 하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원래 그래요. 원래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만들어 놨다가 나중에 드릴 수가 없어요. 이 쌀국수는 그냥 국수는 이렇게 좀 말려 놓고 이렇게 이렇게 똘똘 말아 놓고 이렇게 해 놓으면 나중에 더 드실 수가 있는데, 이 쌀국수는 맛이 그러면 현저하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어, 손님이 혹시 오시더라도 다른 거 다 준비해 놓고 쌀국수는 손님들이 딱 다 자리에 앉고 그때부터 만드셔서 바로 린스 하자마자 물로 헹궈낸 다음, 다음에 바로 그릇에다 담아서 바로 갖다 드려야 돼요. 안 그러면 이 쌀국수는 생각보다 굉장히 더 끈적끈적하기 때문에 그게 그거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한 이 인분 정도 오늘은 삶아 볼게요. 근데 뭐 제가 먹으니까 이 인분이지 다른 분들이 드시면 삼 인분까지 나올 수 있는 양이에요. 자, 그리고 면을 끓이실 때는 육 분에서 팔 분 정도거든요. 지금 올려놓고 한 육 분 정도 기다릴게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한국 그거랑 똑같이 이게 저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베트남 그 요리하실 때 뒤에 써있는 대로 하시면 안 되는 경우가 꽤 있어요. 왜냐면 뒤에 <laughs> 설명서를 좀 엉터리로 적어 놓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국수 같은 경우도 꼭 이렇게 다 익었나 안 익었나 이런 식으로 간을 보면서 됐다 싶으면 빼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하시고 물을 다 완전히 빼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한 거를 면을 이게 빨리 붓기 전에 요 안에다가 준비된 그릇 안에 이렇게 넣어주세요. 자, 요런 식으로 미리 넣어주시면 됩니다. 미리 그릇 안에, 미리 그릇 안에 넣어주시면 돼요. 이게 지금 빨리빨리 찰떡처럼 붙어버리기 때문에 그 붓기 전에 얼른 얼른 그릇에다 다 넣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그동안 이제 국물이 끓어요. 국물이 끓으면 준비된 이 고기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고기 넣으실 때 샤브샤브랑 똑같아요. 샤브샤브 한다 싶게 생각하시고 이런 식으로 해서 고기 넣어주시면 됩니다. 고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많이 넣으셔도 되고 그렇지 않으면 조금만 넣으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고기를 넣고 샤브샤브처럼 조금 국물이 우러나도록 기다리시면 됩니다. 왜냐면 너무 빨리 끄고 드시게 되면 국물에 고기 맛이 하나도 없게 돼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이게 기름이 좀 동동 뜰 정도로까지는 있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 안에서 이제 고기들이 끓죠. 너무 많이 끓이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너무 많이 끓으면 조금 국물이 느끼해집니다. 이 정도 끓, 끓고 이 안에 있는 그 샤브샤브용 고기가 다 익었다 싶을 때 정도 되면 국물을 끄고 바로 이제 서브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다 된 거예요. 지금 여기 국물 있고요. 아까 여기다 지금 만들어 놨던 그 국수 있잖아요. 요거 두 개 있으면 다 끝난 거거든요. 여기 지금 이제 딱 열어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되어 있어요. 그럼 이거를 이 안에다 고기랑 같이 넣어 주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되면 지금 베트남 쌀국수 완성이에요. 요렇게 되고, 이제 옆에다가 이 지금 처음에 만들어 놨던 이 야채들을 여기다 넣으시면 됩니다. 요렇게 되면 간단하게 완성이니까 너무너무 편해요. 그리고 이 안에 들어있는 고기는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보통 이제 그 고기 찍어 먹는 소스 주잖아요. 그게 이제 요 호이즌 소스인데, 요거를 이런 식으로 살짝 해가지고 요거는 그 고기를 좀 찍어 드시면 되고, 아니면 그냥 면이랑 같이 먹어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렇지만 요렇게 드시면 그 전문점 가서 드시는 거랑 비슷한 느낌 나, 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드실 때는 당연히 이제 숙주나물 넣고요. 숙주나물 넣고, 그 다음에 양파 조금 넣고요. 그리고 고추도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넣어요. 보통 미국에서는 할라피노라는 그 멕시칸 고추를 많이 넣는데, 그거보다는 뭐 한국 청양고추거든요. 요거는 그거 넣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실란트로를 넣으시는데, 제가 그 미국 가서 베트남, 진짜 베트남 분들이 드시는 걸 보니까 이 실란트로를 그냥 안 넣어요. 아, 그냥 안 넣고 이거를 이렇게 이파리를 따서 넣더라고요. 왜 그런가 그랬더니 이 실란트로가 이게 음, 줄기가 생각보다 되게 좀 질겨요. 그래서 이 줄기 부분은 사실 맛이 없어요. 그렇다고 식당에서 이 줄기를 빼면 뭐 몇, 몇 저럼이나 주겠어요. 이게 비싼데. 그래서 아마 다 주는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식당에서 먹어보면 손으로 그냥 이렇게 저처럼 지금 제가 하는 것처럼 그냥 손으로 이 이파리만 이렇게 다 따서 이런 식으로 넣더라고요. 물론 나중에 손에서 좀 냄새가 나긴 하는데 어쨌든 이게 이렇게 넣으시면 사실은 훨씬 맛있습니다. 실란트로는 적당히 이제 드실 정도로만 넣고, 그 다음에 이 민트나 바질을 넣는데 이것도 솔직히 뭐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것도 이파리만 이런 식으로 따서 이렇게 넣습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레몬은 안 넣어요. 이게 국물이 좀 맛이 저한테는 잘 안 어울리는데 저희 딸은 또 이 레몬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이 레몬을 이렇게 짜서 넣으시, 넣어주시면 됩니다. 레몬 안에 다 넣으셔도 되고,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니면 이렇게 살짝 짜서 넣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면 베트남 쌀국수 완성이에요. 어려울 것도 솔직히 말해서 하나도 없고, 보시다시피 보기에도 그럴, 그럴듯해요. 취향에 따라서 이제 이 매운 소스 안에 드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요것도 넣으시면 돼요. 자, 베트남 쌀국수 오늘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너무 간단해요. 이 스프만 하나 있으면 뭐 솔직히 라면 끓이는 거 정도보다 조금 더 힘든 정도예요. 이 야채 준비하는 게 솔직히 말해서 조금 어려워서 그렇지, 이거하고 고기 넣는 거는 라면 끓여놓고 계란 하나 넣는 거랑 뭐 거의 비슷한 정도의 수고밖에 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포인트는 이 스프를 사서 이 국물을 만들고 그 국물에다 고기를 넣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각종 준비해 놨던 야채들 준비해 놓으시면 되고요. 면 끓여서 넣으면 끝입니다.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오늘은 제가 집에서도 간단하게 만들 수 있고 맛도 정말 좋은 베트남 쌀국수 만드는 법 알아봤습니다. 제가 다음번에는 베트남 쌈, 월남쌈 만드는 법 또 소개해 드릴게요.